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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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거기서 길 막으면 어떡해. 야, 이런, 이씨. 설치 좀 하자, 이씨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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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어. 오, 멋있어. 야, 너 멋있다, 야. 오네. 오, 그렇네. 좋네. 오. 응, 너 일어날 것 같았어. 바로 실종됐어. 응, 미끼에다 머리 박고 있어. 오, 야, 야, 야. 어, 이제 삼십칠 데미지 바뀌네. 오, 와, 훅 가는 거. 벽치기 어디서 해? 벽치기가 돼요? 이 트럭으로? 나 팬티, 빨간 팬티 또 됐어. 이 상황에 또 빨간 팬티야? 도망가. 어, 아파. 여기서 하면 되나? 응, 된다. 아, 일로 와. 아, 아파. 나 죽는 거 아니야, 이러다? 우와, 아, 아니야, 아니야. 야, 내가 잘못했어. 어, 이거 벽치기가 되네요. 와. 시작기를. 잠깐만. 아, 아, 이거 몇 번 일어나는 거야, 너? 시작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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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. 아, 나 갑자기, 어, 나 오늘 프리덤인데 왜 이러고 있죠? 아, 잘못 눕혔다. 너 어디 가? 너 또 왜 글로 가? 어, 미끼로 돌아가네요? 좀 멀리 있으니까. 일로 와. 오, 오우, 씨. 야, 움직이지 마. 무서워. 어. 어, 아파. 아, 나 언제까지 일어날 거야? 너 언제까지 너랑 벽치기를 해야 되냐? 그만 좀 일어나면 안 될까? 아, 치명타 또 터졌어. 야, 또 돌아가. <laughs> 이게 무슨 고문질이야. 쟤네 무슨 죄일까요? 상대 잘못 만나갖고. 이게 뭐하는 짓이야. 야, 야! 야, 너 거기서 길 막으면 어떡해. 야, 씨. 일로 와. 아파 죽겠네, 씨. 한 대 맞을 때마다 거의 치명타거든요, 저. 옷이 없어. 뚜껑만 쓰고 있어. 아, 그만 일어나, 씨. 치명타 터지지 마. 오케이. 이씨. 이제 그만 잡혀라. 지겹다. 너 일어나는 거 그만 보고 싶다. 아, 좀, 좀 살살, 아이고, 안 되겠다. 아, 어, 오, 이거 주둥이로도 되네요. 차 주둥이로도 되네. 힘들어 죽겠네. 와, 미치겠다. 그만 일어나면 안 될까? 몇 번 일어난 거야? 우와, 너 한 대 맞았다. 아, 또 일어났어. 망할로. 나 옷을 너무 가볍게 입고 왔어.
이제 좀 자라. 엄마가 늦게 자면 안 혼내냐? 어? 일찍 좀 자라. 무기가 다 떨어지겠다. 아, 엄마가 안 혼내냐고. 좀 자, 새끼야. 잠 좀 자. 됐다. 야, 너 진짜 근성있구나, 야. 어쨌든 경보기 쓰기 성공!